안녕하세요. 저는 모잠비크 목장 구형순 목원입니다. 저를 이 자리에 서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악몽을 자주 꾸었습니다. 한번 잠을 깨면 두려움과 불안한 마음에 다시 잠들지 못할 때가 많았습니다. 얼마 전에도 무서운 꿈을 꾸게 되어 자다가 벌떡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나도 모르게 하나님 살려주세요 말하면서 화장실을 다녀왔습니다. 화장실에서 불을 끄고 돌아서니 무슨 꿈이었는지 생각도 나지 않았습니다. 참 신기했습니다. 요즘은 악몽을 꾸지 않고 잠을 잘 잡니다. 저희 큰아들 종호가 일반 고등학교에 입학한 후에 학교 생활에 적응하기가 조금 힘들었습니다. 고1 사춘기가 되니 더 예민해지고 말도 함부로 하게 되어 저와 갈등이 많아지고 부딪히게 되었습니다. 말을 하면 무조건 몰라, 모르겠다 라고만 대답하니 아들의 마음을 알 수가 없었습니다. 목자 목녀님에게 어떻게 기도해야 하는지 물어보기도 했습니다. 목장 식구들 모두 매일 아침 종호를 위해 기도해 주셨습니다. 목자님 가정에서 목장을 할 때는 종호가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주일에도 쿠루쿠루 예배에 잘 적응하는 변화가 생겼습니다. 기도하기 싫어하던 종호가 매주 목사님께 헌신기도를 받는 변화도 생겼습니다. 지금은 종호와 같이 대화를 하면서 마음에 있는 말을 잘 합니다. 종호와 사이도 점점 좋아졌습니다. 매일 목장 식구들이 종호를 위해 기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쿠루쿠루 캠프 때 선생님들께서 잘 챙겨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저는 독생자 예수 찬양을 계속 들으면서 예수님을 더 많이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나 대신 모든 죄와 짐을 지시고 사랑으로 품어주셔서 제가 이렇게 행복하게 살 수 있게 된 것이 너무 감사드립니다. 하늘의 복 많이 받으세요.